드디어 이렇게 SMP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네.
너무 처음 뵀을 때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저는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정말.
<laughs>
<laughs> 너무 예쁘시고 몸매도 너무 완벽하시고 역시 운동하시는 분하고 운동하시는 분이시라서 너무 확실하게 다르신 것 같은데 잠깐만 짧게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음, 네. 저는 이제 개인 운동 사업을 하고 있다가 저희 회원분께서 두피 SMP를 받으신 거를 직접 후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관심이 생기고 저도 참 평소에 고민이었던 부분이 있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근처 SMP 잘하는 곳을 검색하다가 여기 오게 되었는데 시술해주시는 원장님들이나 너무 다들 잘해주시고 그래서 오는 내내 너무 즐거워서 그렇게 많이 온지 사실 기억도 잘 안 나요.
아, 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
<laughs> 저는 진짜 짧게 왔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오는 내내 너무 즐거웠어요.
아, 정말요? 아, 네, 그러셨군요.
네.
그러면은 여기저기 되게 요즘에 SMP가 많잖아요, 업체들이.
네네.
근데 어떻게 저희 키키브라더스를 선택을 해주셨을까요?
제가 진짜 많은 데를 검색해 보았는데, 이전에 했던 시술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거를 확인을 해보고, 다른 데보다 여기가 제일 자연스럽고 통증도 없다고 하길래 여기로 오게 되었어요.
네. 네네네. 네. 네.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정말 통증 없었어요?
네, 진짜 하나도 없었고, 오히려 제가 너무 피곤한 날은 <laughs> 잠까지 들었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진짜 통증 없이 하나도 안 아팠던 것 같아요. 음.
네, 너무 다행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다른 샵들도 이렇게 이제 뭐 받으시다 보면은 궁금해서 이제 뭐 서치도 하고 하실 텐데 뭐 차이점 같은 게 혹시 느껴졌을까요?
네. 일단 제일 자연스러웠던 것 같긴 해요.
네네.
그리고 소통이 잘 되어서 제가 제일 고민이었던 부분이나 이런 것들 이야기하시면 바로 캐치해서 그 부분에 더 신경 써서 해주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그런 것들이 다른 데랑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럼 이렇게 이제 받아보니까 실제로 거울을 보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지인이나 친구분들이 보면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음, 네. 사실 제가 아무한테도 이야기를 안 했었는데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먼저 알아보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머리숱이 더 많아졌다고 하거나 헤어라인이 너무 채워졌다 해야 되나?
네. 네.
그래서 이마 라인이 더 예뻐 보인다거나 머리 묶었을 때도 확실히 인상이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저 역시도 머리를 묶었을 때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고 비었던 부분이 채워져서 더 깔끔해 보이고 인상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네네. 네. 네. 지금 봐도 이마 라인 너무 예쁘세요.
네. 음.
동그랗고,
애들이 필러 맞았냐고 <laughs> 그럴 정도였어요.
네, 오히려 더 이마가 입체적으로 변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요거를 추천을 해줄 수도 있을 만큼의 만족함인가요?
네, 저는 진짜 10점 만점에 거의 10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친구들이 너무 예뻐졌다 했을 때마다 항상 추천을 하기도 했거든요.
진짜요? 네. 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머리숱이 예전 같지가 않잖아요.
네네.
그래서 부모님한테는 제가 직접 선물로 시술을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네, 만족도가 좋아요.
네네네. 아, 그 정도로요? 네네네. 아, 네. 너무 만족하셨다니까 저도 너무 기쁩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뭐 이렇게 자유롭게 하고 싶은 말씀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고민이 있는데 망설이시는 그 전국에 또 탈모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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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분들한테 짤막하게 뭐 말씀을 해주실 게 있다면 짧게나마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일단 시술해주셨던 원장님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저는 <laughs> 전하고 싶고요.
네네.
그리고 고민하시는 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통증 때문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통증은 진짜 하나도 없이 자기 콤플렉스를 채울 수 있다는 거에 진짜, 어, 오시는 시간이 좀 길더라도 만족감은 그것보다 훨씬 커가지고 많이 추천하고 싶고 고민하신다면 조금이라도 빨리 <laughs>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음.
전반적으로 만족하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뿌듯하고요.
네.
그리고 오셨을 때 저희 분위기라던가 이런 것들도 괜찮았어요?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오는 내내 너무 즐거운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시술 받는다기보다는 뭔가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그런다는 느낌으로 왔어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또 좋은 분 계시면은 뭐 모델을 지원한다거나 아니면 두피문신 시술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많이 많이 소개시켜주세요.
네. 음. 네.
저희 키키브라더스는 정말 아프지 않게 하는 걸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